흑반의 모든 영상은 투자 참조용으로만 봅니다.
리플이 2,500원에서 쭉 떨어지더니 하락 행보하면서 한 두 달간 이렇게 행보하더니 형들 다시 마침내 1,200원대 구간에 들어오게 되었다.
아, 지겨워!
자, 1,200원대 구간 형들, 나는 거의 이게 대상승전을 위한 마지막 개미털기, 지겹게 개미털기라 생각한다. 흑반과 우리 흑반 형들, 흑형들은 지치지 않고 계속 계속 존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쳤다.
이탈자가 거의 없어.
<laughs>
존버방 이탈자가 없어 형들. 잘들 버티고 있는데 버티는 형들만 끝까지 버팁니다. 못 버티겠으면 들어오지 마요. 부탁드립니다. 함께 리플을 존버하고 장기적 존버, 장투 대응자들만 존버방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끝까지 존버합니다. 누가 이기나 봅시다 형님들. 예?
끝까지 간다!
리플홀더 장투해 닥치고 간다.
장투! 리플 리플 홀딩.